어, 모이나 보다. 오, 모이나 보다. 모이라, 모이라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거 남이 치냐?
오케이, 마리.
어? 이거 남이 치냐?
아, 이거 남이야, 이게. 이게. 그냥 삼각담화지.
밀어! 아씨, 안 미네.
이게, 이게 남이냐고 삼각담화지, 그냥.
밀으라 그랬더니 안 미네. 이건 뭐 어떻게, 어떻게 맞아도 맞는 건데. 꼴찌네, 이거. 어? 아, 앉아야지.
어, 어. 어, 어, 어. 어, 흔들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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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렸어.
안 맞았어. 안 맞았어.
흔들렸어, 흔들렸어.
안 흔들한 건 다 네. 아씨.
강력하게 얘기를 해.
흔들렸어, 흔들려, 흔들렸어.
아, 찍고 있는 중이라서.
아유, 씨. 어휴, 좀, 그렇지. 히, 히. 에이.
그지, 깡갱이.